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삼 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삼 장 말씀 읽었는데요. 조금은 딱딱했지요. 절기에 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 쭉 정리해 놓으셨습니다. 자, 여러 가지 절기가 있는데요. 그 중에 안식일에 관한 말씀이 먼저 기록되어 있어요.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하나님께서 성회로, 즉 거룩한 모임으로 지켜야 할 하나님의 절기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자, 첫 번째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절기는 안식일입니다. 안식일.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이 되는 절기를 말씀하시는 거죠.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일합니다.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은 하나님의 안식일, 즉 주일인 거죠. 하나님께서 안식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안식하고 쉬고 그날을 하나님의 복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채우는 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안식일로 되어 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 부활하신 그날을 부활절로, 그리고 안식일이며 주일로 섬기고 있습니다. 주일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기념하는 날이고요. 하나님을 예배하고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날이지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이제 코로나도 거리두기도 해제되었기 때문에 힘을 내어서 주일날 하나님을 예배하는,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제일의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유월절과 무교절이에요. 자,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이 유월절과 유, 무교절은 함께 즐기는 절기인데요. 자, 오 절에서 팔 절. 열째 달 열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닷셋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자, 첫째 날, 열째 달 연, 열나흘 날 저녁, 그날이 이제 유월절이고요. 그 다음부터 칠 일이 무교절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후대에는 유월절을 무교절로, 무교절을 유월절로 그렇게 칭했다고 합니다. 유월절은 넘어가다, 뛰어넘다라는 의미로 애굽에 내린 열 번째 재앙, 그 장자의 죽음의 재앙을 넘어갔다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피하며 넘어갔다 해서 이제 유월절이 된 거지요. 애굽에서는 애굽 사람들은 동물이든 사람이든 모두 첫 번째 난 아들들 그리고 수컷들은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를 다 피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급하게 출애굽하게 하실 것을 알려주시는 사인이 바로 무교절이에요. 왜냐하면 발효되지 않은 빵, 그것을 급하게 먹게 됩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빠르게 나오게 되는 거죠. 빠르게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애굽 왕이 빨리 나가라, 당장 나가라, 너희 꼴도 보기 싫다 해서 거의 내쫓듯 나갔기 때문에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른 새벽에 주섬주섬 정신없이 짐 싸가지고 아침에 우르르 나오게 되었던 거죠. 자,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출애굽하게 하셨다. 그들이 밤사이, 밤 그 사이에 나가게 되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겁니다. 그 상상도 못했던 일을 하나님께서 유월절로 넘어가게 하시고 그리고 빨리 출애굽하게 하셨다. 그것을 기념하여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는 거죠. 이는 노예에서 자유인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의미합니다. 또한 이것은 예수님의 구속사역의 상징적인 예표가 됩니다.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얻게 된 일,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된 거지요. 우리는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념하는 예표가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이 되는 것이지요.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살려주신 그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초실절이에요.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십 절과 십일 절 우리 같이 볼게요. 십 절 십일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아멘. 자, 보리 추수가 그들에게 첫 추수입니다.
보리추수가. 그래서 그 보리추수가 시작되는 그 첫 이삭 한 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날은요, 무교절의 칠 일 중 안식일 다음 날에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첫 이삭을 주신, 첫 곡식을 주신 그날을 기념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날은 특별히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는 먼저 먹을 수 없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심을 첫 해에, 새해에 첫 곡식을 주셨음을 감사하면서 드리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칠칠절입니다. 칠칠절, 오순절이라고도 하고요. 십오, 십육 절입니다. 십오, 십육 절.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자, 안식일 이튿날, 요 날이 바로 초실절이에요. 처음 보리추수를 한 날, 그날부터 가-, 숫자를 세래요. 어떻게 세냐면 칠 일부터 칠 주, 일곱 안식일, 칠칠에 사십구 해서 이제 사십구에 이튿날까지 합하여 <laughs> 하루를 더 합치라는 거죠. 그럼 오십 일이 되는 거죠. 이때 무슨 수확을 하냐면 이제 둘째 수확, 밀 수확을 하는 거예요. 밀 수확. 그러면 이 밀 수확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거죠. 자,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논농사를 하지 않습니다. 논농사는 주로 이제 아시아 지역에서 주로 많이 하죠. 비와 물이 많은, 물과 이 땅이 적절한 이 그쪽 지역은 논농사를 하지 않습니다. 보리와 밀을 합니다. 그래서 밀의 주요 곡창 지역이 주로 유럽이나 이스라엘 그쪽 지역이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걱정하는 것도 이제 밀 수확이 어려워져서 빵을 생산하지 못해요. 빵을 생산하지 못하면 우리가 밥 먹듯이 그 아프리카나 중동이나 유럽 사람들은 빵을 먹잖아요. 그러니 밥을 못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 그 가격이 계속 올라가서 지금 인플레가 심각하다는 거죠. 아무튼 <laughs> 자, 이래서 칠칠절에 오순절에 밀 수확을 합니다. 첫 수확은 보리, 둘째 수확은 밀. 자, 이때는 특별히요, 연약한 자들을 챙기라 말씀하세요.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밭 모퉁이, 그 구석을 남, 남겨두라는 거예요. 이삭도 남겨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와 여행자들을 위해서 그것은 그들의 몫으로 놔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초실절과 칠십칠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먹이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먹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으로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도 출애굽하는 동안 사십 년 동안 굶어서 죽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불순종으로 죽은 사람들이 있을 뿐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시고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대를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늘 두려움과 염려가 있지요. 계속 언론에서는 걱정을 끼칩니다. 여러분, 뉴스의 사명은요, 우리가 늘 긴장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의 대부분은 부정적인 것입니다. 그 뉴스를 받았을 때 우리가 걱정하게 하고 긴장하게 하고 그래서 그 뉴스를 집중하게 하는. 그래서 거의 뉴스의 대부분은 밝고 따뜻한 뉴스는 없어요. 다 문제, 사고, 근심거리, 염려거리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주죠. 환경, 경제, 정치, 사회 자세히 한번, 자, 이렇게 한 숲을 한번 봐보세요. 뉴스들의 숲을 보면 거의 다 염려거리입니다. 걱정거리입니다. 그러니까 뉴스를 너무 많이 보셔도 안 돼요. 뉴스 하루 종일 보시면요, 뭐만 쌓여요? 염려거리만 쌓여요. 걱정거리만 쌓여요. 아이고 정치가 큰일 났네. 나라 곧 망할 것 같아. 경제 아이고 큰일 났네. 이 지구가 끝장날 것 같아. 그런 게 돼요. 물론 그것 때문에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면 다행인데 그냥 걱정만 하고 있다 보면 계속 우리 안에 부정적인, 또 요즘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흉악한 사건 사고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여기 지역으로 표현하면 숭악한. <laughs> 맞아요? 누구한테 배웠는데, 어느 목사님한테 이제 배웠는데 <laughs> 숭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하여튼 그런 사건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 속에서요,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절기를 계속 설명하고 있어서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자, 다섯 번째 나팔절에 대한 말씀. 자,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자, 이제 하나님께서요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을 끝내시고 나팔절로 다시 한번 경종을 빵 한번 울리시는 거예요. 왜요? 다음부터 중요한 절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막 속죄일과 초막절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작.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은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아멘. 속죄일인 동시에 대속죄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대제사장의 죄와 백성들의 모든 죄를 모아서 다 회개하는, 회개를 선포하는 날이에요. 이것은 참 좋은 것 같아요. 회개를 선포한다. 온 민족이 아, 이날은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해야 해. 평상시에서도 <laughs> 회개했지만 이날은 특별히 회개하는, 특별히 다 몰아가지고 그냥 모아서 한꺼번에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은혜, 그 은혜만이 우리를 살게 하시고요. 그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죄를 미워하고 죄를 다 하나님께 내어 맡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째 날, 일곱째로 초막절, 초막절 삼십사 절 볼게요. 삼십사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자, 속죄일 오 일부터 일주일 동안은 초막절로 보내는 겁니다. 자, 왜, 왜 초막절을 보내게 했는가? 사십이 절, 사십삼 절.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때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광야 훈련, 사십 년 동안 광야 훈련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념하게 하는 거죠. 사십 년 동안 어려움이 없었고, 어렵긴 어렵죠. 광야를 지나는 것 그 자체가 어려움이죠. 하지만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무려 이백만 명이나 넘는 그 엄청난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먹이시고 인도해 주셨음을 기념하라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의 인생, 태어나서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도요, 초막, 자기 마당에 이렇게 초막을 설치하고 거기서 식사도 하고 뭐 잠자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있는 목사님이 초막절 때 사진을 찍어서 저희 목사님들, 동기들 목사님들 방에 올려줘요. 그러면은 각자의 나름의 초막을 짓습니다. 천으로 짓는 사람, 뭐 막대기, 나무 막대기로 세워서 천 걸친 집, 뭐 다양하게, 심지어 알록달록한 색으로 뭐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를 기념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예요. 출생에서부터 부름받는 그날까지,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으니까 당연히 책임져 주셔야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한 일곱 가지 절기를 막 이 새벽에 지금 정신없이 달렸어요. 여러분 정신이 아유 이 새벽에 지금 눈뜨기도 힘들고 <laughs> 내용도 들어오지도 않는데 막 정신없이 달려가지고 힘드셨겠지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책임져 주시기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셨기에 그 은혜를 주일마다 예배하는 최고의 예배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는 이 절기들 지키지 않습니다. 절기 지키지 않아요. 이 일곱 가지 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은 안식일을 의미하는 주일을 지키는 거죠. 그 주일에 이 모든 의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든 절기의 의미는 주일 하나에 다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지금 강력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이 일곱 가지의 절기를 다 지켜라. 그런데 오늘날에는 어떤 절기? 주일 하나. <laughs> 그러니까 주일을 어떻게 지켜야겠어요? 이 모든 절기를 농축한 최고의 주일로, 최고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우리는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주일에 이제 마음을 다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하는 식구들의 숫자들이 좀 줄었지만 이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힘을 내어서 우리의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어렵고 힘든 세상에서 믿음으로만이 우리를 살아가게 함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삶을 살아감을 늘 되새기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최고의 예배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만이 가득하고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최고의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또 오늘, 오늘 구역 리더 모임이 있어요. 우리 구역 식구들, 코로나로 인해서 연약해진 식구들도 있는데요. 이들을 잘 섬기고 챙기는 분들이 바로 구역 리더들, 구역장님들, 부구역장님들입니다. 우리 구역장님들, 부구역장님들이 힘을 내어서 구역을 잘 돌보고, 또 우리 목사님들도 최선을 다해서 잘 섬겨서 구역 식구들 한 사람도 잃어버리지 않고 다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오늘 특별히 구역장님들, 부구역장님들, 그리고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요. 우크라이나 땅에 평화가 임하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절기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들을 주심은 온전히 예배하라, 주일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코로나로 인해서 흐트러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섬기는 최고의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믿음을 따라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영원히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구역 리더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구역장님들, 부구역장님들을 붙잡아 주시고 구역 식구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저들을 섬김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아버지 한 사람도 믿음 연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모든 구역 식구들이 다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크라이나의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아버지, 온 세계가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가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 여러 절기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모든 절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이 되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예배하는 최고의 예배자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시고 주일에 우리 사랑하는 온 가족들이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뻐하며 그 은혜 안에 살아가도록 우리 모든 가족들을 붙잡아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역 리더 모임이 있습니다. 구역을 위해 늘 수고하시는 구역장님들, 부구역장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귀한 종들의 섬김과 간절한 기도를 통해 우리 모든 구역 식구들이 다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이 코로나 기간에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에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루속히 자유로운 평안을 누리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언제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두려움과 근심과 염려도 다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